랩
그립을 조금 더 넓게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. 좀 힘들더라도 스트레치 할 때 좀 편하실 거예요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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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배로 치지 마! 점프해, 점프! 괜찮아, 괜찮아. 중량 줄였다고 약한 게 아니야, 절대. 중량을 서서히 늘리면 돼. 네가 안 할 때 더 늘릴 수 있잖아, 맞지? 우리 무리하지 마. 돈 먹어도 구하는 시대 지났어. 그건 너무 확실한 시대야.
내가 부는 연주 불쌍해야 내가
자, 화이팅 하세요!
안에 가라 왜 혼자 주장해.
화이팅! 중갱 나이스!
다 없어 주장해. 누가 누가 더 잘나는지 상관 안 해. 다른
오케이! 점프 더 세게!
나 자신과 성취감으로 다르게 포커스.
오케이!
이제는 구역 미친 너는 나야.
오케이!
사람들 눈에 내가
오케이!
다른 맞춰주지 like punch out 내 랩을 훅처럼 위에서 또 박힌다고. 어차피 마지막에
오케이. 자, 중량이 갈 때 그립이 애매해서 못 잡겠으면 좀 힘들더라도 훅 그립 적용 시키기 적용. 오케이? 훅 그립. 훅 그립 일 걸칠 때 좀 엉따겠지. 이게 적응하고 나면 이게 훨씬 쉬워요. 전완근이 안 힘들어요. 오케이? 훅 그립 신경 쓰면서. 가자! 점프 영만아! 무거워? 허리가 말려 지금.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 하세요!
종이 울렸어 ring ding. 이미 게임이 시작됐어 oh shit.
잠깐 점프해 점프. 막 배치지 말고. 영만아 중량 줄이자. 중량 줄이고 봐봐. 아까 연습할 때 잘했단 말이야. 지금 무거우니까 요렇게 들어가잖아, 맞지? 그게 말고 여기서 가벼운 무게로 점프하고 들어가. 이게 습관되면 안 돼. 오케이? 중량 줄이고. 아, 절대 그 자세만 당분간 이렇게 이 무게로 해. 이 점프하면서 많이 익숙해질 때까지, 알겠지? 스트렝스 훈련 안 해주니까 중량이 안 느는 거야.
뛰지 말고 점프해, 점프! 오케이. 아! 점프해! 오케이, 방금 좋았어. 이제 팔꿈치 밀어. 다시 한 번 더. 아! 점프해! 오케이, 방금 좋다. 그 느낌이야. 형, 팔꿈치를 돌려, 이쪽으로. 뒤로 돌려, 뒤로 돌려 봐. 오케이. 안 돼? 네가 팔꿈치 고정되는 위치를 확인해봐, 이제 돌리면서, 오케이? 원래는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돌 이렇게 하거나 외전하거나 내전하면 된단 말이야. 근데 니가 약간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네가 찾아, 그 범위를. 빨리 하세요! 아! 연우 화이팅! 오케이! 잘하고 있어. 가슴만 내밀어, 가슴만 내밀어. 내려갈 때 가슴 내밀어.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좋아. 오케이, 나이스. 좀 더 점프 세게. 후크리 빼고 점프 세게. 오케이. 점프, 딥 점프해. 점프, 점프 작다, 점프 작다, 점프 작다, 점프 작다, 점프 더 세게.
아!
오케이. 어, 머리 박았지. 세컨 풀 하면 점프해. 다시 점프. 옆에 오지 마. 자세 망가져. 딥 점프해, 영구야. 오케이. 점프 더 세게. 엄지발가락 힘주고. 세게 점프, 점프 세게. 오케이. 점프 더 높게, 높게. 수직 점프하는 느낌으로 딱 뛰어 위로. 화이팅! 아! 화이팅 하세요!
네!
몇 라운드에 이게?
점프, 점프. 오케이. 잘한다. 형이 화이팅! 형이 몇 라운드째야? 힘내! 가슴 내밀고. 여기, 여기 펴, 펴. 주영 나이스! 아사! 준이 화이팅! 일어나, 생이! 오케이! 일어나고, 오케이! 일어나, 생이, 오케이! 끝났습니까, 형님? 멋있지? 아사! 근력 관리 살짝 해주세요! 화이팅! 그래, 점프해, 오케이! 자, 기무하다 점프하면서 당겨! 자, 딥 점프해! 가슴 조절하고, 오케이! 조절하고, 조절하고, 던져. 마지막이지. 데드하고 쉬어, 데드하고 쉬어, 데드하고 쉬어! 데드해, 빨리! 가슴 내밀고! 준비부터 잡고, 오케이, 일어나! 흉추 조금 말린다. 가슴 더 내밀어. 등 말린다. 가슴 내밀고. 말린다. 좀 쉬어. 떨고.
잡아! 잡아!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점프!
오케이!
잡아! 허리 등 펴고 가슴 내밀어. 배치지 말고 점프해. 점프 힘들어도 점프! 마지막 집중. 집중해. 시선 정면 봐. 오케이.